안녕하세요. 음, 죄송합니다. 지금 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안녕하지 않으실 텐데, 여기 보시면 뭐 상범씨가 뭐 살살 좀 하라고 뭐 날 달래고 계신데, 뭐 내 컨셉엔 안 맞지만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우선 뭐 저항 딱딱 받고 지지 딱딱 받죠, 그죠? 여기서도 맥점은 침대니까요. 너무 갑자기 가파르게 이렇게 세워 올려서 차트 보기가 좀 깝깝하죠. 본격적으로 거래가 터진 이날을 기준으로 음, 캔들을 좀 줄여봅시다. 제일 큰 맥점은 여기, 그리고 여기겠네요. 현재로선 얘들 이 가격대가 가장 강력한 지지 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각각의 자리에 캔들이 도달하면 아마도 이렇게 강한 어떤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겁니다. 이 황당무계할 만큼 가파르고 높은 꼭대기에서 처물리신 분들이 얼마나 되실런지는 모르겠지만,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그대가 여기에 이렇게 처물리신 분이라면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을 어, 노려보고 뭐 평단을 낮춰서 대응해 보신다거나, 아니면 뭐 제 스타일이라면 어차피 이런 거 들어가지도 않았겠지만 혹시나 들어갔다면 뭐 미련 없이 털고 이 자리들에 맞춰서 다시 한번 대응하면서 복수를 노려볼 것 같습니다. 이게 왜 이렇게 올랐고 오늘 왜 이렇게 주저앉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주식 유튜버들도 많이 입 털어놨을 테니까 거기 가서 보세요. 제 구독자들은 모두 아시는 얘기지만 전 재료니 뭐 이윤이 그런 것 따위 안 보는 수급쟁입니다. 수급이 좋은 종목에 주포놈을 낮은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서 이 주포놈이 먹튀할 때 같이 먹튀하는 게 전문인 놈입니다. 사실 이 종목은 이번에 개미들이 뭐 그리 별로 많이 낚이진 않았을 겁니다. 오히려 지금부터 개미들을 꼬시려고 할지도 모릅니다. 실제로 이놈은 여기 이날 보이시죠? 이날 기존에 이 종목을 이만큼 핸들링 해오던 주포가 뭐 너댓 배 정도 먹튀하고 손 털었거든요. 여기 이건 손바뀜으로 음, 다른 누군가가 다시 덤벼서 이걸 쳐올린 겁니다. 주포 하나가 가능한 한 뭐 최고로 단숨에 끌어올려 놓고 그 주포가 한 방에 털어버리니까 이런 강한 변동성이 나오는 겁니다. 만약 여기 참여하는 메이저가 많았다면 이렇게 쉽게 한 방에 무너뜨리진 못하죠. 그래서 오히려 지금부터 개미들을 꼬실지도 모른달까?
육만 오천 원이 넘던 놈이 지금 반토막 이하로 내려왔다. 가격 매력 있잖냐? 뭐 그런 식으로 말이죠. 어쨌든 일 차 지지는 여기, 이 차 지지는 여기가 될 겁니다. 내년에 대선도 있으니까 뭐 특정 대선 후보 관련 섹터로 엮여있는 이놈이 뭐 얼척없게 다시 원래 자리까지 바로 내려꽂지는 않을 걸로 봅니다. 그런데 애지간하면 이런 종목은 하지 마세요. 돈 잘 벌고 가격 싼 종목들이 널리고 널렸는데 그런 거 사서 그냥 마음 편안하게 묻어두면 따블 가고 막 그러는데 뭘 이런 돈도 별로 못 벌고 속만 시끄러운 놈에게 그 달라붙어서 개고생들을 하시려고 그럽니까? 참고로 제가 지금까지 어 주식 인생에서 역대 최고 수익률을 거뒀던 종목이 있습니다. 여기 이거, 이거 몇 년 전인가요? 이천십오 년이니까 오 년이나 지났네요. 이 구간에서 제가 수익률 이백구십삼 퍼센트를 땡겼는데 여기서 한번, 또 여기서 한번, 이 이백구십삼 퍼센트가 지금까지 제 주식 인생에서 단일 종목으로 단기간의 접근으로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이라서 지금은 주가가 고점 대비 이렇게 뭐 개무식하게 빠졌는데도 이 이름은 참 친근하답니다. 뭐 이땐 저도 워낙 무식하게 매매하던 때라서 거의 뭐 제 현금을 몰빵으로 담았다가 대박이 터졌던 놈이네요. 아이고 이뻐라. 어쨌든 좀 전에 동신건설을 보니 이때가 생각나서 말해봅니다. 제가 이걸 처음에 이때 줍줍줍을 했었거든요. 대충 겸손하고 소박하게 따블만 먹고 튀어야지 했는데 얘가 그냥 아주 쉴 틈도 없이 계속 점상을 때리는 바람에 팔고 싶어도 팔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원치는 않았는데도 그냥 강제로 수익이 계속 늘어났었습니다. 모두들 아시다시피 제가 불로소득 싫어하는 놈인데 말이죠. 어쨌든 이날 또 장 시작하자마자 뭐 바로 점상 찍고 바로 상한가가 깨지길래 재빨리 팔았습니다. 그러고 나니 이런 뭐 장대 음봉을 만들어 버리대요. 그래서 느긋하게 기다렸다가 뭐 여기에서 다시 줍줍줍줍 해서 또 이 파동 먹었죠. 뭐 저점 한 육천, 천육백오십 원 곱하기 이 하면 삼천삼백 원 딱이죠? 삼천삼백삼십 원까지 갔으니까요.
파동도 침대 맞죠? 제가 지금 뭐 맥점이 침대니 파동이 침대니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고 첫 영상부터 정주행해보세요. 아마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. 어쨌든 뭐 어쩌면 오늘의 제가 있게 만들어준 어 그런 시드머니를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뻥튀기 시켜준 고마운 종목입니다. 이때부터 자금도 커지고 또 겁도 좀 나고 해서 분산 투자라는 걸 이제 제대로 시작한 것 같네요. 어쨌든 다시 이 동신건설로 돌아와서 저는 일단 여기 혹은 여기까지는 박살이 나줘야 자연스럽다고 봅니다. 보유 중이신 분들은 잘 판단해서 현명한 결정하시길 빕니다. 물론 제가 이 씨부린 말들은 항상 아닌 말고니까 맹신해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욕하면 강퇴할 겁니다. 어떤가요? 우리 상범씨의 조언대로 부드럽게 해봤는데 도움이 좀 되나요? 전 너무 적응이 안 되는데 말이죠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만 앞으로는 다시 원래 컨셉으로 가겠습니다. 막 욕하고 혼내고 그래야 저 스윙어잖아요. <laughs> 그럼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바이.